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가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 남이 써준 연설문을 그냥 읽고 탁현민이 해준 이벤트를 하는 의전 대통령이라는 느낌이라고 비판한 것과 관련해 11일 청와대 연설비서관이 시를 써서 반박했다. 이에 진 전 교수는 즉각 답시로 응수했다. 문재인 대통령 취임 이후 현재까지 문 대통령의 연설문을 맡아온 대통령의 필사 신동호 청와대 연설비서관은 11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빈 꽃밭 부제 기형도의 빈집을 기리며이라는 제목의 시를 올렸다. 신 비서관은 강원고 3학년 학생이던 1984년 오래된 이야기로 강원일보 신춘문예에 등단한 시인이다. 신 비서관은 어느 날 아이가 꽃을 꺾자 일군의 사람들이 박수를 쳤더라며 아이는 더 많은 꽃을 꺾었고 급기야 자기 마음속 꽃을 꺾어버리고 말았다고 적었다. 여기서 아이가 누구인지 특정하지는 않았지만 진 전 교수를 가리키는 듯하다. 이어 기형도 시인의 빈집의 첫 구절이 사랑을 잃고 나는 쓰네를 꽃을 잃고 나는 운다로 변주하고 꽃을 피워야 할 당신이 꽃을 꺾고 나는 운다. 헛된 공부여 잘 가거라라고 말했다. 꽃은 대표적인 진보 지식이었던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 자체 또는 변질된 386 운동권 세대의 진보 지식인을 비유한 것으로 보인다. 신 비서관은 통념을 깨는 곳에 아름다움이 있었다. 부조화도 때론 추한 것도 우리들의 것이었다라며 숭고를 향해 걷는 길에 당신은 결국 불안을 이기지 못하고 주저앉았지만 꽃을 잃고 우리는 울지 않는다고 적은 뒤 시를 마무리했다. 이는 진 전 교수의 행보에 아끼던 사람을 잃고 아팠지만 그래도 제 갈 길 가겠다는 의지를 표현한 것으로 해석된다. 이에 진 전 교수는 즉각 답시로 응답했다. 진 전 교수는 자신의 페이스북에 제목은 빈똥밭, 부제는 신동호의 빈꽃밭을 기리며라는 글을 올렸다. 그는 같이 똥 쌀 줄 알았던 아이가 똥을 치우니 그가 운다. 몹쓸 공부여 잘 가거라며 청결을 향해 걷는 길에 아이는 결국 청소하다가 지쳐 주저앉았지만 똥을 잃고도 파리들은 울지 않는다. 남은 똥 많다며 울지 않는다며 아이는 문득 기형도가 불쌍해졌다고 마무리했다. 진 전 교수는 여권 인사들과 그들의 행태를 똥파리로 비유한 듯하다. 또 신 비서관이 기형도 시인의 빈집을 차용한 것에 대해 아이는 문득 기형도가 불쌍해졌다고 했다.